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천엔 지폐 여러분에게 소개해서 영상에 올려드려 봅니다. 일본 은행권이라고 해갖고 천엔. 우선 환율은 천일 원이 나옵니다. 천일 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네가 환율, 제가 은행에 가서 사는 가격을 말씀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 엔에 환율이 천일 원이 나옵니다. 팔자고 하면은 그걸 못 받죠. 그러나 이게 사는 금액을 말씀드립니다. 환율. 보이는 그림은 여기 후지산 곳입니다. 일본 후지산, 유명한 그 화산으로 유명한 후지산 곳입니다. 천엔에 나오는 인물은 세균학자라고 합니다. 세균을 개발한 그 세균학자인데 노구치 히데요, 히데요라고 합니다. 이름이 노구치 히데요. 근데 한문이 여기 나와 있는데 에, 야구 영세라고 여기 썼습니다. 야구 영세. 아마 발음이 한자로 하면 아마 그렇은 것 같습니다. 들려자에다 입구자, 꽃뿌리 영자에다 인간세자 써서 야구 영세라고 합니다. 일본 말로는 세균학자 노구치 히데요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살 적에는 천일 원이 나오니까 그렇게 이제 천일 원에 환율 천일 원에 이제 십 대 일이 십 대 일이 조금 넘네. 예, 요 만, 만 원을 좀, 만 한 십 원 되겠는데, 이렇게 주고 샀지만은 판다고 하면은 구천사오백 원뿐이 안 가, 못 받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에, 구입하는 살 때 가격 환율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